어, 수열 에이엔이 뭐 이렇게 있고 첫째 항 이렇게 있고 어, 이렇게 있을 때 어, 다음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어, 이러, 이것이 성립하는 수학적 귀납법 증명한 거야. 자, 자리가 없어서 그 밑에다가 이렇게 박스에다 해놨거든. 어, 이거야. 이렇게 해서 지금 가, 나, 다를 이제 구해가지고 답을 고르라는 얘기지. 보기 중에 어, 이거야. 먼저 어, 여기서 나와 있는 이거 있지? 두 번째 식. 첫째 항은 그냥 이분의 일이라는 거 나와 있는 거고, 어, 중요한 건 이거지. 이거를, 어, an 플러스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. 그러면 an 플러스 일은, 그지? 어, n 플러스, 아이고, 뭐니. 자, n 플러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이 분의 밑으로 가고, 그다음에 n 제곱 곱하기 a, n이 되는 거지. 이거, 어, 요게 되는 거야. 요거, 요거 하나 기억하자. 어, 그러면 이제 박스를 가보면, 자, n이 일일 때 뭐 이렇다는 거, 좌변 우변 성립한다 이거고, 가정하면 쭉쭉 되는 거지. 근데 가, 이제 요거 구해야 돼. 자, 요거는 지금 요거하고 요건 똑같잖아. 그러면 요 an 플러스 일이 가 곱하기 에이엠이라는 얘기인데, 어, 이거 아까 위에서 구한 거지. 즉, n 자리에다가 n만 바꾸면 되는 거지. 어, n 자리에다 n만 바꿔주면 an 플러스 일이, 그지? 이거 n만 바꿔주면 an 플러스 일이 m 플러스 일, m 플러스 이, m 제곱 곱하기 에이엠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여기 가 자리가 이게 오는 거야. 가. 가에 m 플러스 일 곱하기 m 플러스 이분의 m 제곱 와야 되는 거지. 그지? 이해되지? 어, 그러니까 m 플러스 일 곱하기 m 플러스 이분의 m 제곱이 들어가야 한다. 이거란 말이야. 이게 보기 중에 어디에 있니? 지금 삼 번, 사 번, 오 번에 있네. 그지? 일단은 삼, 사, 오 번 중에 일단은 답이 좀 좁혀진 거야. 됐고, 그 다음, 어, 또 이렇게 됐어. 쭉 했을 때 이건데, 나를 구하는 거야. 자, 나를 구해 주려면, 어, 지금 요거는 그냥 또 내려왔잖아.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거랑 곱하기 쭉 계속 곱해지는 거지? 그걸로 싹 정리한 게 나란 얘기야. 그럼 이거는 가만 보면 이제는 약간 분모 분자 약, 약분이 좀 되면서 소거가 될 것 같은데, 어떤 규칙을 소거가 되는지 이것만 봤을 때 조금 감을 잡기 힘들지. 그래서 이걸 한번 쭉 한번 나열해 볼게. 아, 근데 음, 여기서 요 식은 요거잖아, 지금. 그치? 근데 계속 이게 나온, 이거는 뭐니? 이거는, 그러니까 아까 an 플러스 일이 이거 곱하기 에이엠이라면 또 에이엠도 그런 식으로 또 차수를 다운 시켜가지고, 그치? 또 그 다음에 식을 또 정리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그치? 무슨 말이냐면 이 에이엠은 그러면 에이엠은 어떻게 할 수 있겠니? 그러면 엠 마이너스 일 제곱 분자에 오고 분모는 m 곱하기 m 플러스 일 곱하기 해서 a m 마이너스 일이다. 이렇게 쓸 수 있을 거 아니야.
이해가 돼? 어. 그러면 또 이 에이엔 마이너스 일은 또 이런 식으로 또, 또 따, 차수 다운, 차수가 아니지. 하여튼 그 m 자리에 또 일씩 빼가지고 또 정리할 수 있겠지. 그렇게 쭉 정리하는 거야. 쭉 정리하다 보면 여기까지 나온다는 얘기야. 여기까지. 여기까지 나온다는 얘기야. 에이 원 뭐 이분의 일이니까 이거는 나중에 쓸 거고. 그렇게 해서 약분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이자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약분이 싹 되면 뭐 나, 나가 된다 이 말인데, 이걸 한번 쭉 해볼게. 써봐야 될 것 같아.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 쭉 한번 써볼게. 어떻게, 어떻게 변형이 되는지. 자, m 플러스 일 곱하기 m 플러스 이 분의 m 제곱이 되고, 곱하기 그 다음에는 m 마이너스 일 제곱, 그지? 여기는 m 곱하기 m 플러스 일 되겠네. 그지? 그 다음에는 곱하기 여기는 m 마이너스 이의 제곱, 여기는 뭐야? m 마이너스 일 곱하기 m이 되겠네. 어, 하나 더 할게. 이거는 여기는 그러면 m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될 거고, 여기는 m 마이너스 이 곱하기 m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. 이렇게 계속 곱해지는 거지. 점점점 계속 곱해지는 거지. 그래서 마지막에 이 곱하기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 에이 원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을 쓸게. 이렇게. 어, 여기까지 되겠네. 돼. 어, 그럼 어떻게 약분이 되는지 한번 보자. 자, 여기서 보면 요 m 제곱이랑 m 약분 되지 이거. 이렇게 이렇게 하나 소거되지. m 하나 남, 남지? 하나 남고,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소거되니? 그러니까 일단 요거는 소거되지. 그 다음에 요거, 요거도, 요거도 두 개 소거되지? 요 m 마이너스 일, m 마이너스, m 마이너스 하나 남지. 이렇게 하나 남고, 그 다음에 요 m 보여? 요 m. 아, 그러니까 요 세 개가 있을 때 양쪽 끝에 있는 것끼리 m과 m이 또 소거가 되네. 그치? 이렇게 이렇게 소거가 되네. 그렇게 따지면 또 요 엠 마이너스 일과 엠 마이너스 또 소거되겠네. 이해가 돼? 아, 그런 식으로 싹 소거가 된다면, 싹 소거가 된다면 뭐만 남겠니? 뭐만 남겠니? 제일 처음에는 요 m 플러스 일, m 플러스 이와 m 플러스 일 요거는 소거 안 되잖아. 요 세 개는 소거 안 되지? 그러니까 m 플러스 일 제곱 곱하기 m 플러스 이는 남을 거야. 남을 거고, 분자가 다 소거돼. 다 계속 다 소거되겠지, 이렇게. 다 소거되면 어, 마지막에도 여기도 보면은 다 소거되겠지. 아까 전에 요것도 어, m, m 플러스 일, 어, 요거 말고 요거는 m 플러스 소거 안 됐지? 안 됐고, 그러니까 요거 세 개 남았지. 남은 거 내려오고, 그 다음에 다 소거됐지. 요 m, m 마이너스 이도 요거나 요거나 이렇게 소거됐을 거 아니야. 지금 여기는 m 마이너스 이 남을 거고, 그지? 어, 남을 거고 소거되겠지. 그렇게 소거되면 요 이와 삼, 삼, 이 다 소거되겠지. 이해가 돼? 어, 결론은 분자는 일만 남게, 일만 남는다. 일만 남는단 말이야. 다 소거되고. 그러면 결론은 다 소거되니까 나에는 이거랑이야. 나, 나는 이건데 나가 이게 있는 게 지금 어디니? 삼, 사, 오 번 중에서 다 똑같니? 어이씨, 뭐야. 다 똑같네. 괜히 했네. 그치. 이런 건 서비스는 다 똑같네. 어, 다 똑같은 모양이니까 나는 다, 아, 오 번이 틀리구나. 오 번이 좀 지워졌는데, 어, 오 번이 달랐네. 그치? 오 번은 탈락이지. 탈락이지. 어, 오 번은, 오 번은 아니고, 일단 삼 번과 사 번까지 좁혀진 거야. 됐지? 음, 다. 다를 보면, 다에는 뭐냐면, 이게, 이게 나야. 이게 나니까 나를 써볼게. 그러면 m 플러스 일의 제곱 곱하기 m 플러스 이, 그지? 분의 일이야. 그러면 이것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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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? 이것이 나머지는 똑같으니까, 이 앞에는 똑같으니까 이것이 이거란 얘기잖아, 지금. 그지? 그럼 다르고 하려면 어떻게 돼? 응? 다를 이항시켜서, 다를 이항시켜서 m 플러스 일 제곱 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m 플러스 일 제곱 m 플러스 이분의 일 이걸 빼면 되잖아. 이거 뺄 수 있겠지? 어, 이것만 정리해주면 바로 답이 나오겠네. 그치? 해봐. 어, 해보면 정리 한번 해봐. 정리를 하면 어, 바로 답이 육이 나올 거야. 이게 사 번이야. 답이 사 번이야. 어, 바로 이게 나올 거야. 이게 답이 사 번이지. 이렇게 나올 거야. 해봐. 됐지? 끝.